안녕하세요. 저는 백한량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이제 데킬라, 담배, 일명 담킬라 무역을 플레이 하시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그게 이제 돈이 많이 안 된다라는 사실을 떠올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무엇을 시작하느냐? 후추 무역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자, 후추 무역을 하실 때는 향신 랭크가 필요합니다. 일단 후추를 이용해서 향료 상인이라는 직업을 얻게 되시고요. 그리고 자, 스킬에 보시면은 자, 향신료 거래가 있어요. 이렇게 향신료를 푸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플레이를 할 거냐면요. 일단은 이 향신 랭크를 올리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육두구를 푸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제 후추를 할 정도면은 향신 상인을 이미 하셨을 거야. 후추는 건너뛰고 바로 육두구 메이스로 갈게요. 어차피 거기서 거기니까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향신작을 돈으로 해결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8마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8마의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8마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가 8마예요. 향신 랭크작을 왜 저기서 하느냐? 저기 향신료 4개가 있답니다. 최대한 돈을 아끼면서 할 수 있는 거죠. 향신료 부스터 1 플러스 1 플러스 2가 선박 금고 안에 갇혀있어요. 그거 계속 가둬두세요. 내 종류가 안 나오면 해야 되겠죠? 크 우문현답. 우문현답이군요. 자, 오늘 향신 랭크 한번 쭉쭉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8마에 도착해서 자, 아래 내려줍니다. 그 따라간다. 어디로? 은행으로.
자, 은행에서 꺼내야 될 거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번개 펜던트, 일명 노랭이. 노랭이를 꺼내고 제 캐릭터에게 넘겨줍니다. 자, 그리고 발주서 양을 체크해야겠죠? 자, 사발주 60개. 자, 시작을 하도록 하죠. 네, 110개 있습니다. 자, 일단은 펜던트 빨고요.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아, 일단 적재화물을 다 비웁니다. 자, 일단은 파셀리, 그리고 coriander, 오레가노, 셀러리까지. 오케이, 한 번에 4개 다 나와있네. 투자를 안 해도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한 3개? 3개 정도만 쓰면 되겠다. 하나, 둘, 3개. 아, 3개 쓰니까 안 되는 거죠. 2개. 여제인가 3개도 쓰면 추가 경험치 주지 않나요? 거기까지는 안 할 거예요. 그럼 아예 넘사벽이라. 하나, 둘, 셋, 넷. 향신 5종이네. 향신 5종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다 되팔아요. 얄, 돈 낭비. 자, 다시. 자, 값을 깎았고요. <laughs> 자, 2개를 빨고. 자, 3개를 빨아야 되지, 참. 하나 샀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깎습니다. 아, 안 깎였네요. 자, 400씩 올라가고 있죠, 지금. 지금 400씩 올라가고 있는데, 스킬이 금방이네, 금방이네. 자, 3개 쓰고. 자, rank up! 와, 빠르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이러면 초과네. 2개씩 해야겠다. 하나, 둘, 자, 되팝니다. 하나, 둘. 이야, 발주서 가격 보소. 아, 돈 날아가는 소리가 들린다. 둘, 셋. 320, 300, 300. 네, 향신 냉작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공유해드려야 되나? 아니요. 해주시면 좋죠. 320, <clears throat> 300, 320, 320. 자, 두 개만. 이게 안 되나, 이렇게? 아, 안 되는구나. 포항무역공원도요. 그거는 이제 다른 분들에게 물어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전 잘 모르거든요, 그런 거. 자, 이렇게 돈을 물 쓰듯이 즐겁게 씁니다. 하이, 즐거워. 내 돈. 자, 반복이에요. 공부하실 때도 보면은 되게 중요한 게 뭡니까? 반복학습 아닙니까? 반복학습. 자, 7랭크죠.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skill up 했죠? 자, 증가치가 굉장히 창렬인데 상관없어요. 없는 것보다 나아.
자, 그래도 이거 되게 빨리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길림 어디에요? 공유해준다며. 왜 안 와? 아, 이거 공유해준다는 사람 어디 갔나? 해달라고요? 네. 님 만랭이죠? 개윈잼이요? 아니요. 이배는 개상대결입니다. 창고가 750밖에 안 되죠. 자, 한 번 더. 돈 낭비를. 자, 침지도 주네요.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부질없다. 자, 지금 얼마 날렸죠? 지금 돈을 몇백만 원짜리 날린 것 같은데. 자, 반복학습의 중요성. 자, 지금 랭크가 <clears throat> 자, 향신 7랭크에다가 플러스 1이죠. 아, 나도 연성한 캐릭터 해야 되는데 하세요. 하시면 되지. 아, 나 못 빨았니? Now? Yes. 지금 하세요. 원래 생각났을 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제 나중에 귀찮아서 안 하지. 지금 캐릭터 키고 팔마 갑니다. 그럼요. 발주 999장 써야겠구만. 아, 그렇게 많이 쓰실 거면은 저 몇 개 좀 주실래요? 발주소가 떨어져 가니까, 그렇게 많이 쓸 예정이시면은 하나만 주세요.
자, 말랭 공유받으면 그렇게 필요 없어요. 알지. 그럼 잘 알지. 근데 지금 옆에 말랭이 없잖아? 자, 8랭크입니다. 야예. 자, 그 다음에 다시 발주서를. 사발줄 내가 어디다 놨지? 발주서가 공창에 있나? 공창에 있네. 80개. 됐다. 자, 다시 갑니다. <clears throat> 지금 9랭크 찍었거든요? 이게 아무것도 없을 때 15랭크가 마지막이죠. 전문 직업인이 16? 그 플러스 1까지 해서 16? 아, 순수 16이야? 아, 그래? 아, 전문이, 우대가 15고 전문이 16이다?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자, 그럼 여기서 잠깐 기다림의 시간을 갖죠. 우리 길님이 빨리 오시기를 바라면서 기다림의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이제 오나 저제 오나 애타는 나의 마음. 일단 얘 이탈하고 길님 오시면은 바로 거기 낑겨가지고 자갈합시다. 그럼 될 것 같아요. 길님이 누구예요? 길님이요? 있습니다. 저희 조력자. 언제나 저를 위해 헌신하시는 저희 조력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분이요.
자, 이제 나오나 저제 나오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 어디쯤이세요? 지금 위치 한번 확인해볼까? 8만. 아, 도착하셨네. 아, 온다, 온다, 온다. 야, 호랑이도 제 말하면, 식후경이라더니 빨리 왔네. 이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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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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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예요. 매우 지루합니다. 지루하세요? 지루할 수 있어요. 원래 랭작은 지루한 법이야. 자, 15랭크 공유 받았고요. 지금부터 순식간에 순삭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게 공유를 받으면은 올라가는 액수가 급증한다고. 자, 한번 빵 하는 순간 와, 300개. 야, 일. <clears throat> 자, 말랭 공유죠. 자, 말랭 공유면은 한 방에 꽉꽉 찹니다. <clears throat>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지를 수 있게 되는 놀라운 마술. 금방입니다. 으익, 아까운 돈. 원래 돈 많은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야. 번개요? 귀찮은데. 어디 있는 거. 자, 가져가세요. 자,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사고 되팔고 또 한 번 많이 사고. 참고로 이게 두 배라는 게 참 오묘하죠. 이게 두 배라는 게 참 오묘하죠.
이거 빨리 사가세요, 빨리 이거. 왜 안 가져갑니까? 캔상. 자, 과연 이게 몇 분이나 걸릴지. 근데 지금 보면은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지금 <laughs> 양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다른 것도 거래량이 좀 높으신가봐. 자, 지금 저분은 처음으로 올리는 것 같은데 한 번에 3업 했네요. 뭐 한 번에 올라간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노가다를 즐겨주시면 됩니다. 아, 그거 길들님 거예요? 아, 그래? 오늘도 개미는 열심히 일을 하네. 오케이, 9랭크. <clears throat> 자, 이게 16랭크까지 있는데 그래도 노랭이까지 빨았으니까 최대한 뽕을 뽑아야겠죠. 자, 한 번당 350씩 오릅니다. 자, 한 번당 350씩이니까 자, 25번을 해야 되네요. 800씩 오른다고요? 왜? 아니야, 나 번개 썼어.
아, 손 아파. S 플러스 적재 2200, 아, 2250. 초반에 육두구 메이스를 좀 이제 몇 번 하셔가지고 돈을 모은 다음에 처음에는 공유를 받으면서 해야 돼요. 처음에 이제 사러 가시면은 랭크가 딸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될 거예요. 처음에는 공유를 받으시면서 하시다가 나중에 이제 돈 좀 모였다 하시면은 이제 만랭이신 분이 분명 주변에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대항해시대라는 게임 자체가 괴물들이 많거든요. 그 사람들한테 공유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네, 됩니다. 자, 일단 이상 더 하면은 영상이 굉장히 루즈해질, 이미 루즈하지만 더 루즈해질 예감이 들기 때문에 저는 딱 여기까지만 하고 가도록 할게요. 아, 길님 고맙습니다. 덕분에 노가다 열심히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네, 금방금방 올릴 수 있으니까요. 4배일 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4배일 때 하시는 게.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인사해야지. 안녕.